신천지 명단은 오늘 경찰과도 협조했는데 어, 경찰에서도 그 신천지 명단 확보가 어렵다 이래서 우리는 신천지 본부에 공문을 보내는 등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하였습니다만 아직까지 확보 못하였다.
대구 같은 경우는 거의 어느 정도 받았고 경찰하고 협조해가지고.
대구는 그 확진된 사람들이 많아서 어, 중앙부처에서 그 자체를 받아가지고 지원을 했고, 어, 다른 시도에서도 어, 이 신천지 관련 자료를 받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였지만 실제로 안 됐고, 어제 뭐 대통령과 영상회의 시에도 그 문제가 거론되었는데 어, 법무부 장관이나 어, 행안부 장관, 경찰청장이 적극적으로 지원해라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어, 법률적으로 사실상 어, 쉽지 않다고 어, 결론이 났습니다. 오늘 동향에 대해서는 자세한 동향은 우리 어, 제가 우선에 추가로 좀 말씀드리고 어, 질문이 있으면 별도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백 명이 됐는데 현재도 사실상 어, 추가로 좀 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가장 그 어려운 상황은 칠곡에 있는 밀알사랑의 집 중증장애인 거주지입니다. 여기 오십사 명의 종사자가 있는데 이 입소자 중 한 명이 에, 확진자로 밝혀되어서 그 모든 사람을 검체를 했습니다. 검체를 해서 여기에서 많은, 어, 사람이 양성으로 나오면은 이 또 격리를 해야 되고 또 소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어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으리라 생각해서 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 전에 경북대병원에 있는 저 대남병원 환자, 이송된 환자 사망했는데 팔 번째, 여덟 시. 그거는 확인했습니까?
우리가 여섯 명 사망했는데 일곱 번째,
지금 오늘 여덟 번째 사망자 나왔는데
아, 그러면은 이제 조금 전에 아직 확인이 안 들어왔는 것 같습니다.
대남병원에서 경북대병원으로 이송된 환자 중에 한 명이라는데요.
예. 그거는 나중에 확인해서 그 뭐 경북대 병원에서 했으니까 곧 연락이 오리라 생각하고 그 대구시에서 체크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예.
어, 어제 저녁에 검체를 민간시설에 보냈는데 그거는 한 저녁 늦게 나온다니까 거기에서 나오면은 어, 우리 양성자가 많이 플러스 될 거로 생각하고, 어, 신천지 관련해서 우리 명단 받은 칠백오 명은 모니터링을 했고 그중에 열네 명이 확진자로 나왔고 관계자 전부 합쳐서 삼십칠 명이었는데 지금 추가로 한 이백사십 명이 더 왔습니다. 왔는데 그 추가로 한 이백사십 명에 대해서도 어, 모니터링과 어, 발열이 등이 있으면 검체를 해서 어, 검사를 의뢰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예, 저 매일일보 조영국 기자입니다. 지금 명단 받은 그 사람 중에서 그 이 사람들 추적하는 것을 지금 그 우리 저 공무원들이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경찰하고 같이 함께 하고 있습니까?
어, 역학조사관이라고 어, 별도로 있고 우리 공무원들이 도 공무원들이 파견 시군하고 같이 파견 나가 있는 어, 사람들하고 있고 특별한 경우는 경찰의 협조를 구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어, 지금 많은 사람이 발생했기 때문에 환자가 지금부터는 역학조사라든지 동선 추적이라든지 이거는 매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집중적으로 해야 될 것은 어, 환자가 발생하면은 이 환자를 빨리 치료하고 중증 환자는 최상급 병원에 가서 치료하도록 하는 일에 어, 도의 역량을 쏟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물론 어, 추적도 하고 어, 조사도 해야 되겠지만은 어, 그거보다는 치료하는 데 더 치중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그 종교 지도자 분들이 오셨는데 천주교 지도자들께 성당 그 가신 성지 순례 하시는 분들이 오늘 저녁에 돌아오시면은 어 예정대로 문경에 네 명과 안동 지역 열다섯 명, 문경은 문경 지역에서 안동은 어 청소년 수련원에서 어 이 주간 격리 조치하도록 그렇게 양해를 구했고 그쪽에서도 흔쾌히 어 응해줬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비비에스 김종열입니다. 그 아까 이창훈 선배님 말씀이 신천지교회 명단 확보건인데 지금 안동만 하더라도 한 삼백 명 정도가 넘는다고 하는데 경북 전역으로 보면 한 수천 명이 아마 세포 조직으로 움직일 것 같습니다. 이분들에 대해서 강력한 행정 집행이 필요할 것 같은데 거기 좀, 예, 그리고 또 하나 더 추가적으로.
예, 어, 예,
그리고 오늘 열두 시 되면은 이스라엘 그 성지순례단이 와가지고 안동 쪽에 격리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경상북도 교육원, 아, 경, 예, 청소년 수준으로 알고 있는데 안동시는 그 외에 국학진흥원하고 이육사 문학관 등 이런 시설들을 지금 확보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다른 시군들은 아직 거기에 대해서 준비가 덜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청소년 수련.
문경은 좀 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시군들이 향후 발생될 확진자들이 늘어날 경우에 격리 시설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어, 격리시설을 이와 같이 격리하는 경우는 이번 첫 케이스고요.
어, 아직 집단으로 어디 외국 갔다 오면서 격리하는 거는 어, 이 외에는 아직까지 검토를 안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오늘 돌아오는 분들은 순수히 그분들 설득, 설득을 했고 그분들도 뭐 충분히 이해를 했고요. 어, 잘 되리라 생각하고, 어, 신천지 명단 관련해서는 온 나라에서 다 나서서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은 경북도만의 문제가 아니고 어, 어제 대통령까지 나서서 그걸 해보자 이랬는데, 오늘도 사실 우리 경찰청장 모시고 어, 그 문제에 대해서 집중 논의를 했습니다. 어, 어떤 방법이 없느냐 하니까 현재 법으로서는 어, 강제 집행은 불가능하다. 강제 집행 안 하면은 어, 사실상 명단 파악이 어려운 걸로, 저들은 뭐 내부적으로는 어, 직접 접촉해서 좀 명단을 줬으면 좋겠다고 각 시군에서 충분히 이야기를 했고, 심지어 어, 경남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신자 중에 보건소에 나와서 어, 자기들 동료 한의 전자를 누구, 누군지를 밝히지 않고 바꿔주면은 보건소 직원하고 어, 통화를 해서 어, 그 모니터를 하는 그런 절차를 밟는다 해서 우리도 어, 시군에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지금 어, 일부 시군에서는 조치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저 지자체에서 발생한 환자들 있지 않습니까? 확진자와 도의 확진자 숫자가 지금 계속 다르거든요. 그
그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이백 명이라 했는데 음. 지금도 양성 판정이 나오는 사람이 몇 사람이 추가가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얼마 전에 며칠 전인데 포항시에서는 오전에 그날 기자회견을 가지고 두 명이 발생했다고 했는데 도에는 그날 오후에 늦게까지 그 인원이 포함 안 돼갖고 계속 자료가 넘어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이게 시군하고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뭐
어, 시군에서 우리한테 해주는데 우리가 당초에 발표할 때는 질본에서 확인된 것만 발표를 했는데 지금부터는 어, 우리 보건환경연구원이라든지 시군에서 양성 판정이 났다고 하면은 그대로 자료에 넣어서 발표하는 걸로 했고, 지금 한두 명 차이 나는 거는 시간 문제고, 그렇기 때문에 그, 어, 숫자보다는 그분들을 어떻게 치료를 하느냐, 그래서 병상을 어떻게 빨리 비워서 주-, 준비를 하느냐, 그게 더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어제 밤늦게까지 어, 삼 개 의료원 원장하고 통화를 해서 빨리 오늘까지 병상을 다 비워라 이렇게 조치를 해서 우리는 오늘 적어도 내일 중에는 다, 어, 치료를 받으러 가는데, 조금 전에 대구시장과 통화했는데 우리 병상이 비어 있느냐 그렇게 이제 요청을 해서 우리도 지금 다 못 들어가고 계속 환자들을 소개하는데 시간이 걸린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대구는 삼백 명 환자가 대기하고 있다고 하는데, 에, 그래서 여하튼 그런 우리가 상계 의료원을 비우는데 그 환자들이 있는 사람들을 다른 병원으로 이원하고 그 자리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려서, 어, 오늘도 한 어제까지 환자는 다 들어갔는데 오늘도 환자가 삼십사 명 더 생겼기 때문에 에, 요 환자들이 지금 오늘 중에 들어가는 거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중앙정부에서 우리가 요청하는 거는 상계 의료원에 내과 의사들이 필요한데 의사 지원을 좀 해달라 하는데 아직 어렵고, 또 대남병원에도 어, 정신과 의사 두 분이 오셨고 간호사들이 오셨지만, 어, 그것도 내과 의사들이 또 오셔야 되는데 그런 문제들이, 의사 문제들이 좀 쉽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대남병원은 앞으로 중증 환자들이 많이 안 생기겠느냐, 저 추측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오랫동안 폐쇄 공간에서 기저의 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바이러스가 침투했기 때문에 이기기가 곤란할 거다. 그래서 이분들을, 어, 최고 병원에, 어, 중점 치료할 수 있는데 또 치료 경험이 있는데 이런 데 보내야 되는데 그 병실 확보하는데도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뭐 중앙부처에서 지원해 줘야 되고, 또 지금 열화상 카메라가 많이 필요한데 또 이동식 음압기 이런 장비들을 우리가 요청을 많이 했는데, 어, 중앙정부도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예방 차원이 지금 뭐 우리 도나 의회 같은 경우 이 열감지기를 설치해 놨는데 단순히 이 열감지 온도만으로도 뭐 그 사람의 이 양음성을 뭐 이제 판단이 됩니까?
우선에 열이 삼십칠 점 오 도가 넘어서면은, 어, 그분을 좀, 어, 검체를 한다든지, 우선 밝힐 수 있는 게 열이나 기침이니까 열나는 사람들을 체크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오늘 도청 직원도 한 분이 삼십칠 점 오 도가 되어서 뭐 자가격리하고 지금 검체를 해가지고 조치를 하는 이런 걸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오늘 대구에서는 보건소의 팀장께서 이제 확진을 받고 그 신천지 교인으로 이제 확인이 됐다고 그렇게 보도가 나왔거든요. 그 경북에서는 이제 도청 직원뿐 아니고 이제 방역 일선에 있으신 분들에 대한 그런 신천지 여부 같은 게 확인이 되고 있는지.
어, 우리도 행정적으로 우리 직원들 중에, 어, 신천지의 그 교인이나 있으면 신고를 하는데, 어, 대부분 신고를 안 하고 있다가 최근에 한 분이, 어, 신고를 해서 검체를 했다는 그런 말씀드립니다.
예, 저기 지금 칠곡 그 밀알 그 사랑의 집 여기 확진자가 네 명이 나온 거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만약에 이게 계속 늘어나고 지금 한 오십여 명이 되는 직원 중에서 상당수가 만약에 확진자로 나오면 여기도 코호트 격리를 하실 건지 한번 알고 싶습니다.
어, 요새 한 말씀 드려보래. 밀알 상황에 대해서.
예. 예. 복지건강국장입니다. 밀알, 밀알에는 확진자가 네 명이 나온 것이 아니고 그 우선적으로 검체를 네 명 떴습니다. 좀 열이 좀 나는 그 입소생들 네 명을.
우리 여기는 결과가 한 명만 양성으로 나왔는 걸로 돼가 있는데, 검사 의뢰해가 어디서 하는 게 보건환경연구원?
예.
저희 지역 기자는 지금 양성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조금 전에 발표를 했는 거예요?
칠곡 기자는 그렇게 하더라고요.
하여튼 그, 어, 해가지고 코호트 어, 격리를 하느냐, 그거는 상황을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대량 발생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어, 우선에 이 입소자가 삼십 명인데, 에, 삼십 명에 대해서 몇 명이나 나올지, 제가 볼 때는 뭐 열 명이나 열에 나오면은 병원으로 입원시키는 게 맞고, 어, 코호트 격리 처리하는 거 그거는, 어, 훌륭한 그, 그거는 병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이건 병원이 아니기 때문에 병원으로 옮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사님, 아까 그 방역대책 대책본부를 제가 잠깐 다녀갔는데요. 그 방역대책본부라면은 그 우리 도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는데 지금 아직 뭐 제대로 꾸려지지 않아서 그런지 그 앞에서 이렇게 통제하는 인원도 없고 아무나 막 들락날락하고 이러면은 거기에 예를 들어서 뭐 감염이 한 명 되면은 우리 도의 방역대책본부는 다 무너지는데 이 부분을 우리 도가 먼저 더 신경 써야 되지 않나 싶어서 요 말씀 한 말씀 드립니다.
예. 예. 방역대책본부 담당? 예? 방역대책.
예. 앞으로 좀 통제를.
예. 통제 강화해서 철저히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기 뭐 치료제가 지금 뭐 나왔다는 얘기도 들리고 하는데 지금 그 미국의 그 길러드 제약사의 에볼라 바이러스 치료용으로 지금 단일 클론 항체인 렘데시비르 뭐 이게 지금 저기 나와가지고 지금 치료를 하고 있다는데 우리 지금 현재 상태는 뭐 이런 약제로 지금 사, 현재 사용하고 있는 약제는 어떤 것인지 좀 그거 좀 묻고 싶습니다.
제가 전문가 의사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했었는데 지금은 그 이제 환자 정도에 따라서 어, 경증 환자는 특별한 치료약이 없기 때문에 에, 그 전에 치료했던 메르스 때 했던 그런 수준에 에, 하고, 뭐 지금 에이즈 약을 넣었느냐 안 넣었느냐 하는데 그거는 아주 중증 환자에 그것을 치료했는 거지 여기서는 그런 걸 치료를 거의 아직 그 정도 수준은 안 한다. 그래서 어, 이 우리가 독감 그런 형태의 치료 이런 걸 하는 거지 이 치료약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무서운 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들어온 일부 지금
그거는 우리 어, 뭐 식약청이나 이런 데서 결정이 돼야 될 걸로 생각하겠. 예.
예, 오전에 그 기자회견 때 어, 성지순례 갔다 온 분들 중에서 어, 검사를 하니까 서른 명이 양성이 나왔다고 얘기했거든요.
몇 명?
근데 서른 명. 그런데 아까 도청 보도자료 받아보니까 이십구 명이에요. 그 한 명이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하고 그분 환자들 중에
아, 그 서울, 서울에 있는 사람. 이제 이 통계가 경북만 할 때는 빼는데 성지 순례자 할 때는 또 서울의 가이드가 서울 사람이라서. 우리 대남병원도 한 명이 자꾸 차이 나는데 왜 차이 나는데 서울, 아, 참, 대구에 주소가 있는 사람이 있어서 한 명이 차이 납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오전에 그 기자회견할 때 중요한 지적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 순례단을 이제 이송할 때 사용했던 그 리무진 버스 기사가 어, 그 대구 사람이라는 거예요. 차고지도 대구고. 그래서 이분에 대해서 그 검사를 했는지 그, 그걸 오전에 저 물었거든요. 그래, 그 여부가 확인 안 됐는데 지금 혹시 결과가 나왔습니까?
답변 좀 하세요.
예, 문화체육관광국장 김상철입니다. 그 성지순례팀 일 차 관련해서 버스 기사는 이제 세 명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 경북의 서른여덟 명 중에서 이십구 명이 양성 판정이 났고 음성은 이제 아홉 명입니다. 병원에 이제 배정 중이고 기사는 저희들 해당 지자체에 대구 거주하고 있습니다. 해서 매뉴얼에 따라서 이제 관리되고 있습니다. 일부는 이제 자가격리되고 있고 일부는 또 음성 판정 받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자체하고 공조를 통해서 그 버스 기사에 대해서도 관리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장님, 그 성지순례단 쪽에 그 인원 쪽에 대구 분이 한 분 계시다는 말도 있던데요.
예.
그분은 어떻게 조치하는 겁니까?
그거는 이제 이 차 관계 말씀하시는 거죠?
격리 조치에서 배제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그렇지는 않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월 팔일부터 이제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 이야기하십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서울하고 전북하고 대구 쪽에는 그건 해당 지자체에서 이래야 할 내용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오늘 이제 자가격리되는 우리 도내에 이제 열아홉 분은 총 스물여덟 분 갔는데 서울이 여섯 명, 전북이 두 명, 대구 한 분입니다. 근데 이거는 증세도 없고 다만 이제 안동 지역하고 문경 지역에 일 차 성지 순례자가 확진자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역민들의 우려를 불식하는 차원에서 종교계에서 자발적으로 참여하시는 겁니다. 지역민들의 우려를 불식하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십사 일간 격리하겠다라는 취지로 지금 그래 가시는 거기 때문에 실제 공항에 들어오거나 그분들은 현행 매뉴얼, 매뉴얼상 또는 법률상 마음대로 이제 밖으로 다니실 수 있는 분입니다. 다만 그런 측면 때문에 자율적으로 본인들을 희생해서 하신다라는 점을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